집 소개를 하겠습니다. 브레인롯 훔치기에서. 자, 누구 먼저 할래?
나이 순서대로 하자.
그래.
서유리야.
그래, 우리 뭐였지 이름?
연두 언니.
그래, 연두 문 열어줘. 문 열어주겠니? 소개해주세요.
터보 삼촌.
이름이 터보 삼촌이야?
맞아, 이거 터보 삼촌이야.
차이나 트루즈 터보 삼촌.
2층 가보자.
이건 트랄라.
여기 트랄과 오딘과 브라질이.
너 말고 해.
양 그거 알아? 위에
하세요. 연두씨?
내가 해?
어, 해.
내가 한 거 맞지?
노잼이잖아. 노잼이잖아. 해.
이거 트랄라 트랄라 오딘딘딘들 바이올린 원숭이 축구공.
응? <laughs> 응?
더 둘둘.
야, 누가 먼저 위에 올라가래.
죄송합니다.
한번 맞아볼래?
죄송해요.
근데 서유라,
응?
이거 어떻게 얻었어?
지혜가 줬어.
갑자기 우리 반 친구 이름이 나오네.
Troppi troppa trippa.
어?
응이가 줬어.
응, 이가 좋어.
이
응.
에스프라 시니어가 있네. 자, 이제 옐로우,
어, 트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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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로피!
우와.
나 사도 돼, 혹시?
알겠다.
아,
Trippi troppi troppa trippa.
트리피투.
옐로우에 문 열어줘.
아, 나요?
그거 살려 했는데 미나가 산다고 해가지고.
아니, 나이 순서가.
그걸 왜 사, 근데?
그건 사는 마음이지.
저는
소개해줘.
오늘 이벤트 참여했어요.
이벤트.
아, 제발.
시작. 설명.
저희는 이건 이벤트
너가 아까 축구 때문에.
때 얻은 거고요.
네.
이거는요, 제가 3학년일 때부터 키워왔던 제 애완견이에요.
네. 3학년 때 이거 않았을걸요?
얘 많이 늘었어요. 얘도 애기 admin lucky block 때 두 개 다 뽑았고요.
네.
여기는 한 개는 채원이 거 훔친, 아니. 훔친 거고요. 이건 원래
음.
우와!
이거 뭐야?
이거는 골드 어디?
오딘 딴딴딴이네, 이름이.
그리고 3층엔 없어요.
맞긴 해. 자, 이제 차례다.
너네 왜 다 좋은 거 있어?
어?
나 빼고 다 좋은 거 많네.
너도 좋은 거 있잖아. 그 에스프레시뇨랑. 아닌가? 안 좋은 건가?
아, 근데 그거 안 좋은 거야. 브레인갓이어서.
응. 일단 이거는 로스 크로코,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이거는 사망한 발레리나, 이거는 무슨 공룡, 이거는 고양이 피자.
나 주세요.
코스프레 할 때 혹시 발레리나는
대박.
그리고 이거는 로스 뭐 어쩌고 저쩌고. 자,
로스 봄비니토.
이날 2층 없어. 깡통아 2층 없어.
찐마볼.
자, 이제 우리 깡통이 차례.
자, 저 이 정도밖에 없어요. 아,
아니, 문을 열어주세요. 문을 열어.
잠시만요.
어이세요.
아, 잠시만요.
문을 열어.
Bananita dolfinita.
어이가 없네.
말할 게 없어가지고 가운데 챌 게 없어가지고 바나나라도.
자, 이거 소개해주세요.
이것은 로스 봄비니토스고요. 이것은 옐로우 언니가 줬어요. 이것은 연두 언니랑 옐로우 언니랑 저랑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합쳐서 만든 로스 크로코딜리토스 갤럭시고요.
바꿨어.
이것은 트랄리타 트랄랄라 브레인갓인데요. 이것은 옐로우 언니가 줬어요. 이것은 방금 전에 얻은 트리피트로피예요. 세미 형 감사해요.
형이야? 너 남자이니?
형?
자,
형이야?
괜찮아요.
다들 이리 와. 이리 와. 처음 시작했던 대로 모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옐로우 레몬 레몬
Perochello lemonchello.
다들 이리 와.
지라파
하기 힘들다.
오요요 지라파 첼레스테.
여기까지. 다음은 진짜 상황극 하자, 얘들아.
아, 오케이.
Trippi troppi troppa trippa.
어, 트로피.
빠빠. 한글 잘 보내세요.
미나야, 너 있잖아, 미나.
알았어.
한글.